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크 없이는 유튜브도 없다. 오늘은 여러분의 목소리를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마이크계의 양대 산맥, 다이나믹 마이크와 콘덴서 마이크를 파헤쳐 볼 거예요. 어떤 마이크가 나에게 딱 맞을까? 고민은 이제 끝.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튼튼하고 믿음직한 다이나믹 마이크부터 알아볼까요? 원리는 간단해요. 마이크 안에 있는 코일과 자석이 소리의 진동에 반응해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는 거죠. 마치 튼튼한 엔진 같은 느낌이랄까? 다이나믹 마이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내구성. 웬만한 충격에도 끄떡없고 습도에도 강해요. 마치 전차 같아요. 튼튼 그 자체. 그리고 높은 음압에도 끄떡없다는 거. 시끄러운 라이브 공연이나 야외 녹음에도 문제없어요. 밴드 보컬이나 드럼 연주에 딱이죠. 가격도 착하다는 사실. 가성비 마이크를 찾는다면 다이나믹 마이크가 정답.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어요. 콘덴서 마이크만큼 섬세한 소리까지 잡아내지는 못한다는 거. 마치 섬세한 레이저빔보다는 강력한 망치 같은 느낌? 이번에는 섬세하고 예민한 콘덴서 마이크를 알아볼까요? 콘덴서 마이크는 얇은 금속 다이어프램이 소리의 진동에 따라 움직이면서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요. 엄청 예민하죠. 마치 나비의 날갯짓 같은 느낌? 콘덴서 마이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뛰어난 음질. 아주 작은 소리까지 선명하게 잡아내서 마치 눈앞에서 속삭이는 듯한 느낌을 줘요. 에이에스엠알, 팟캐스트, 보컬 녹음에 최고. 섬세한 소리 덕분에 조용한 스튜디오 환경에서 사용하기 딱 좋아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충격이나 습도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마치 유리로 만든 성과 같아요. 소중하게 다뤄줘야 해요. 자, 이제 어떤 마이크를 선택해야 할지 감이 좀 오시나요? 라이브 공연이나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튼튼한 다이나믹 마이크를, 조용한 스튜디오나 고품질 녹음이 필요할 때는 섬세한 콘덴서 마이크를 선택하세요. 만약 둘 다 가지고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상황에 따라 골라 쓰는 재미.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